오늘 벌써 이십일 일인데요. 제가 십팔 일 거부터 안 열어가지고 한번 몰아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일. 네, 노잼사탕 나오셨고요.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십구 일. 어? 쿠키상 나와주셨습니다. 아주 귀하신 분 나와주셨고요. 뭐 코코넛 들어간 초코 쿠키인 것 같고. 어머 어머 어머. 그 다음에가 다음 이십 일. 아, 네. 사탕 나왔고요. 백말로 다음에 이십일 일. 어? 오, 되게 귀여운 쿠키가 나왔습니다. 다시 안 꺼내죠. 오, 이런 약간 메론빵 느낌의 쿠키가 나왔는데요. 음, 지금은 밤이라서 내일 아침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사슴. 나 이제 크리스마스까지 삼 일? 사 일밖에 안 남았네.
음, 좀 신기한데 레몬이 올라왔습니다. 음. 오, 맛있다.
와이프랑 상의를 해가지고 여행 저랑 다녀줄 애기를 좀 낳아줄 좀 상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첫째는 좀 바삭바삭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은.
오므라이스인가? 라면 끓였습니다. 아, 젓가락 안 가져왔다. 모찌뿌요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안에는 크림 같은 게 들어있고 겉에는 아, 무슨 식감이라 해야 되지? 빵인데 좀 쫀득한 빵?
음, 맛있다. 저녁은 인스턴트 된장국이랑 규동 같은 거 전날 마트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소고기는 비싸서 돼지고기를 넣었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키시멘을 넣어보았습니다.
황 선장님, 이제 귀항하겠습니다.
칼디에서 샀던 드립백이 있어가지고 한번 내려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음, 냄새가 너무 좋아요. 오늘 아침은 아까 내렸던 칼디 커피랑 편의점에서 샀던 빵이랑 먹어보도록, 아이씨, 꼬르륵 소리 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손잡이 없는 컵으로 했더니 도도. 근데 이거 친구가 집들이 겸 선물로 사준 컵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치킨은 처음으로 배달시켜봤는데요. 콜라 이만한 사이즈는 정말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판기에서 요만한 걸 뽑았죠. <laughs> 한국 치킨이랑 맛이 비슷할지 한번 먹어볼게요. 뿌링클 같이 생긴 요 녀석 먹어볼게요. 음. 튀김옷이 좀 두껍긴 한데 뻑뻑살이 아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하얀 색깔 마요네즈인지 뭔지 소스도 줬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요거트 소스 약간 뿌링뿌링 소스 같은 맛입니다. 음. 음, 비싸지만 맛은 있다. 이게 여섯 개 들었는데 천팔백 원 정도더라고요. 진짜 싸지 않나요? 근데 아마 하나 사이즈가 되게 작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입니다. 딱 밥 먹고 하나 먹기 좋을 것 같아요.
남자.
통닭 씹히는 게 알 뻔? 저 메인 거리보다 이런 데가 예쁜 것 같아. 귀여워. 오픈시대 그다사이.
아이, 아, 씨발.
왜 욕을 하세요?
아, 뭐지?
아, 야, 떨어지는 거 아니야?
끄적한 거 다 묻었어. 잡았.
잡았어, 잡았어. 짠.
어렵다.
권력 있다.
동생이 준 건데 그 바늘이 없어서 여지껏 못하고 있었거든요. 오늘 드디어 마트에서 밑에 깔고 하는 스펀지랑 바늘을 사와가지고, 아니 근데 바늘 이 가격보다 바늘이 더 비싼 것 같아요. 바늘 하나로는 약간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두 개짜리를 더 샀는데 이렇게 두 개 해서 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예쁘게는 못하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まもなく年越しです。
아니 이거 지금 실시간이 아니고, 어?
聞くとどんな願いも叶うという今年最後の鐘の音です。
여러분 이십오 년이 되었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봅니다. <laughs> 혼자 <laughs> 기분이라도 내보려고 이렇게 아이스크림에다 초를 꽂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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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치.
新しい年の幕が開けました。今年。
와, 여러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災からの 復興をたたえ、町の人たちの安全と幸せを願う行事として長く続けられています。
이치고 타르트 아이스? 와, 위에 얼린 딸기랑 딸기 소스 같은 거랑 맨 밑에는 과자 같은 게 있거든요. 타르트지?
の人が 集まっています。
진짜 맛있는데?
来場者に温かい飲み物を提
음. 여러분 완성을 했는데요. 지옥에서 온 하치와레가 <laughs> 탄생했습니다. 그래도 나름 몸통만 보면 좀 괜찮지 않나요? 이목구비가 좀 망해서 그렇지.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어려워요. 이 조그맣게 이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 일단 이 실패 원인은 입도 너무 두껍고 눈썹도 너무 두껍고, 아무튼 네. 근데 꼬리, 꼬리는 되게 귀엽게 한 것 같아. 뒤통수도 좀 납작하게 되긴 했는데 아무튼 이 정도면은 뭐 괜찮지 않나요?
짠. 오, 약간 흐린 눈하고 보면 괜찮은 것 같아. 아닌가? 음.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세븐이랑 이푸도랑 같이 해서 나온 라면이라고 하는데 여기 차슈도 들어있거든요? 대박이지 않아요? 컵라면에 차슈라니. 한번 이푸도 한번 먹어본 적은 있는데 맛이 과연 비슷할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껍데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냄새는 되게 맛있는 냄새 나거든요? 와, 맛있어요. 음, 컵라면에서 이런 맛을 낼 수가 있다고? 약간 그런 정도의 맛? 아, 근데 김치 먹고 싶다. 여기서 많이 뵌 분들 같은데. 피농 먹어보겠습니다.
いっかいでございます。
비크로뽕을 진행하시겠습니까? 비크로뽕을 진행하시겠습니까? 주문하신 상품이 곧 도착합니다. 주문하신 상품이 곧 도착합니다.
이거 엄청 오래됐는데 어기 육회라면을 시켰거든요. 이것만 먹고 가겠습니다. 찍맛.
밀, 밀크레이프? 그 케이크를 사왔습니다. 진짜 계속 먹어보고 싶었는데 갈 때마다 품절인 거예요. 근데 오늘 갔더니 딱 있길래 냅다 그냥 테이크아웃으로 사버렸거든요. 음, 뭔가 아이스팩 같은 걸 넣어주시긴 했네. 어? 이 한 조각에 거의 만 원이에요. 거의 만 원. 음, 살짝 뭔가 크림이 녹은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층별로 다른 과일들이 들어있거든요. 음, 너무 맛있을 것 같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맛있다. 하, 결국 라면 끓임. 아, 겁나 맛있겠다. 아, 추워.
당시 인상은 아니죠. 근데 유재석 씨 같은 경우는 다 그냥 점수가 고만.
오늘의 아침입니다. 요거트 저번에 딸기만 먹었었는데 맛있어가지고 블루베리만 하나 남아있길래 바로 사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 또 현관 앞에 전신거울 없어. 우리가 설치했었잖아.
제가 그 증명사진이 여권 사진 사이즈밖에 없어가지고 또 편의점에서 이렇게 증사도 프린트해왔습니다. 이거 오려서 이제 붙이고 면접 준비 좀 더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음.
밑으로 음, 이렇게 해야 돼.